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과 분야 디지털 치료제라는 새로운 시장을 선도적으로 개척하고 있는 기업 주식회사 에덴룩스 부대표 이양민입니다. 네, 생방송의 시간 관계상 조금 천천히 그리고 조금 여유 있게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치료제란 웨어러블 디바이스, 앱 등 디지털 기기를 통해 직접적인 치료 효과를 내는 디지털 기술을 뜻합니다. 바이오 산업은 그간 합성 신약에서 셀트리온의 주력 시장이었던 바이오 의약품 시대를 거쳐 제사 차 산업혁명을 거치며 디지털 신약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의약품과 디지털, 디지털 치료제의 특성을 비교한 표를 보면 개발 비용, 개발 시간, 부작용, 제조원가, 맞춤 치료, 맞춤 치료 등에서 디지털 신약이 비교 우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치료제는 전 세계적으로 초기 시장이기는 하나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국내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셀트리온이 최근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으로 진출하겠다는 선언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대표적인 이유는 기존 시장이었던 바이오시밀러 시장 대비 약 네 배 이상의 큰 시장이라는 것이 주요 목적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적응증을 위한 디지털 치료제의 파이프라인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아직까지 안과 관련 질환에 대한 적응증은 전무하다는 사실입니다. 저희 에덴룩스는 For Your Vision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인류의 시력 개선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이천십육 년 현직 의사와 공학도들이 모여 설립한 회사입니다. 당사 에덴룩스가 설립된 이천십육 년 유럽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사람의 눈에 직접적인 전기 자극을 가했더니 눈의 조절 근력이 회복되어 presbyopia, 즉 노안이, 노안이라는 질병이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발표, 결과가 발표된 것입니다.
원리에 대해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의 눈은 사실상 근육이라는 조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구조물인 렌즈, 즉 수정체를 잡고 있는 근육인 수정체 조절근이라고 합니다. 이 수정체 조절근은 나이가 어릴 때는 네, 나이가 어릴 때는 근력이 충분하여 망막의 상을 정확히 맺을 수 있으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근육의 힘이 점점 떨어져 노안이 오게 됩니다. 의학적으로 이러한 힘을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조절력이라고 부르며 태어날 때 십육 디옵터라는 수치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눈의 근력이 점점 감소하게 되어 사 디옵터 이하로 떨어지는 것을 우리는 노안이라고 부릅니다. 앞선 전기연구 사례는 이렇게 떨어지는 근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전류를 인가하여 결과적으로 조절력 수치를 사 이상으로 올림으로써 노안을 개선시킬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러한 침습적인 방법은 지속적 전기 자극으로 인해 부작용 등 실제 환자군에 적용하기에는 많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와 비교하여 당사 에덴룩스는 비침습 방식으로 안전성을 확보한 안과 전문 디지털 치료제입니다. 다시 한번 소개드립니다. 기술 발달은 인류를 한 단, 한 단계 진일보시켰지만 그 대가로 우리는 눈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당사는 일-, 잃어버린 인류의 시력을 회복시키기 위해 그리고 그러한 미션을 가지고 있는 에덴룩스라는 회사입니다. 눈 속 근육인 수정체는, 수정체 조절근은 심장과 같은 불수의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에 광학 기술을 이용하여 초점 거리를 변화시켜 근육의 움직임을 유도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광학 기술을 활용하여 눈 속 근육의 지속적인 수축과 이완을 자극을 주어서 근육을 강화시키는 기술을 개발한 것입니다. 또한 개인별 맞춤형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디바이스와 모바일 소프트웨어를 연동하여 측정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서버를 통해서 시력을 분석을 하는 과정을 거치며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하여 개인별 맞춤형 치료 프로그램이 제공되게 됩니다. 이때 우리 눈과 관련된 열 개가 넘는 수치들이 저희 데이터 서버에 측정되며 이러한 수치들을 종합하여 눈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탑재된 렌즈의 광학적 특성 변화를 통해 노안 치료, 그리고 사시 치료, 그리고 약시 치료 등 다양한 안질환에 따른 적응증을 추가할 수 있는 기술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현재 헬스케어 제품으로 출시한 오투스라는 제품 외에 디지털 치료제로서 노안과 사시 그리고 근시를 치료할 수 있는 제품들을 구상 중에 있으며, 현재 순차적인 임상 및 인허가 절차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세계적으로 눈과 관련된 질환을, 질환을 안고 있는 인구는 상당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차기 시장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노안, 사시, 근시의 경우 동국대학교 병원, 삼성서울병원, 그리고 가천대 길병원 등 국내 일류 대학병원의 의료진과 함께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일부 연구는 이미 유의미한 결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또한 롯데백화점, 롯데쇼핑 등 온오프라인 입점을 통해서 조기 수용자들의 반응을 수집하였으며, 씨제이에서 주관한 프로덕트 백일 챌린지에서 탑 십일 기업에 선정되는 등 시장으로부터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씨이에스, 아이에프에이 등의 전시회 참여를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으며, 각국 다수의 바이어와의 유통계약을 체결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차기 제품인 개발명 룩스쓰리입니다. 해당 제품은 사용 편리성과 패션적인 디자인을 살린 제품으로 간단히 이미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사는 세계 최초로 측정, 연독 안질환 치료 기술 관련 국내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특허권은 베이커 맥킨지라는 세계적인 특허 로펌을 통해 관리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사십팔억 원의 투자를 유치하였으며, 이를 통해 시리즈 A를 완료하였고, 국내 임상 결과와 그리고 웰니스 제품의 판매 실적이 나오는 내년 상반기 시리즈 B 투자를 계획하여 본격적인 해외 임상과 웰니스 제품의 해외 판매를 위한 자금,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한국은 전통 제조업, 아이티, 그리고 의료산업이 발달하여 디지털 치료제 시장의 글로벌 선두 국가가 될, 국가가 될 인프라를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전무한 안과 분야의 전문 디지털 치료제로서의 파이프라인을 선도적으로 확보한다면 분명 큰 경쟁력을 확보하고 글로벌한 디지털 치료제 기업으로서의 기업을 만들 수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인류의 눈이 가장 좋았던 시점은 태초의 인류가 빛을 바라보게 되었던 시점일 것입니다. 그 시점으로 인류의 눈을 되돌려 놓는 그날까지 저희 에덴룩스는 최선을 다해 달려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